절대로 불가능하고 당연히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주가가 하락하지 말고 계속 오르기만 하면 좋아할 사람, 이 사람들은 이미 매수를 다 해서 더 이상 매수할 머니가 없는 사람, 아니면 거의 다 매수하고 앞으로 매수할 머니가 조금 남은 사람, 이런 사람들은 하루도 떨어지지 않고 매일매일 오르기만 바라는 사람들일 겁니다. 그러나 절대로 불가능하죠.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. 또 오르면 올라서 좋아, 내리면 내려서 좋아, 올라도 좋고 내려도 좋고 반 정도는 매수해 놓았고 앞으로 매수할 머니가 반 정도는 남은 사람, 오르면 이미 사놓은 주식 수익이 나서 좋고 하락하면 또다시 싸게 살 수 있어도 좋고 말이죠. 아직 갈 길이 먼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도와 같이 약세장이 다시 오기를 바라는 사람, 작년 팔, 구, 시월 십 퍼센트 이상씩 떨어졌었죠. 또 올해 삼월에서 사월 십구일까지 또 조정장이었죠. 그리고 지금 현재 요즘 진행 중이죠. 하락 구간. 이런 것을 반가워해야 정상입니다. 아직 갈 길이 먼 사람, 주식 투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, 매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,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매수한 수량도 얼마 되지도 않은 상황인데 벌써 주가가 오르기를 바란다면 앞으로 점점 나는 비싸게 사고 싶어. 나는 주식 이거 자꾸 비싸게 살수록 난 좋아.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? 반대로 싸게 살수록 나중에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인데 말입니다. 결국에는 우상향한다는 것을 이것을 믿는다면 일시적인 하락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주가 떨어지면 무서워하는 거예요. 떨어지면 다시는 그 가격으로 안 올라올 것 같으면 그러면 무서워하죠. 다시는 그 가격으로 안 올라올 것 같습니까? 얼마든지 이겨야 됩니다. 우상향한다는 믿음 가지고. 이것이 장기 투자를 하는 우리의 기본 마인드입니다. 오늘까지 보면 미국의 Magnificent Seven 이 전체 시가총액이 십사조 구천구백팔십억 달러, 약 이경원으로 집계됐어요. 이천조도 아니고 그거의 열 배 이경원, 일곱 개의 종목이 십사조 구천구백팔십억 달러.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갔을 때 만 팔천육백사십칠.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죠. 만 팔천육백사십칠 기록했던 지난 십 일, 그때와 비교하면 이 주 만에 이조 사백오십삼억 달러가 날아갔어요. 약 이천팔백삼십이조, 십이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. 나스닥 종합지수도 팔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.
종목별로 보면 엔비디아 시가총액 감소율이 가장 컸습니다. 십육 점 팔오 퍼센트로 가장 컸어요. 시가총액 감소율이 엔비디아가. 주가도 백삼십오 점 오팔 달러에서 백십이 점 이팔 달러로 십칠 점 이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작년 일월 초에는 얼마였냐면 십사 달러였어요. 너무 쌌었죠? 일 년 반 기간 동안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여덟 배 가까이 오른 것입니다. 일 년 반 기간 동안 두 배만 해도 상당히 큰 수익이죠. 여덟 배 가까이 올랐어요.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크게 올라서 뉴스거리가 된 후에 뒤늦게 들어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. 대부분이에요. 개인 투자자들은. 어떤 종목이 이렇게 몇 배씩이나 뛰어오르기 전에는 그 종목 자체를 아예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런 종목이 있었는지도 모르죠. 그런데 일 년 만에, 이 년 만에 몇 배가 뛰어올랐다고 당연히 뉴스에 나올 것 아닙니까? 에스엔에스상에 뜹니다. 그러면 아 그래? 뒤늦게 들어가죠. 그랬다가 맨 나중에 비싸게 매수한 후에 거품이고 꼭지까지 올라간 후 다시 주가가 하락하니까 마음고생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. 그러나 아무리 꼭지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매출 이익, 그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일 년에 네 번씩 실적 발표하죠. 일, 사분기부터 사, 사분기까지. 이렇게 실적 발표 때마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면 매출과 이익이 말이죠. 지금도 계속 실적 발표들 하죠. 그러면 전년 대비 매출이 몇 퍼센트가 오르고 주가 수익률 이피에스가 주당 수익이 몇 퍼센트씩 오르고 이거 나오지 않습니까? 계속 상승하고 있다면 일시적인 주가 조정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기다리면 다시 전 고점을 뚫고 신고가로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길게 보고 매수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주식을 사자마자 막 올라가길 바란다면 그거 분명히 잘못된 투자 마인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요즘 Magnificent Seven 종목들 많이 떨어졌죠? 엔비디아가 가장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테슬라 십육 점 팔이 퍼센트 떨어지고 그 다음 메타 십오 점 사팔 퍼센트 하락, 그 다음 알파벳, 알파벳 계속 떨어졌죠. 요즘 십삼 점 오칠 퍼센트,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십 점 이오 퍼센트, 아마존 구 점 팔육 퍼센트, 애플이 가장 덜 떨어졌네요. 칠 점 영팔 퍼센트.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 있습니다. 주식 투자를 시작한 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시작하신 지 뭐 몇 달 되신 분들, 일, 이 년 되신 분들, 또 저하고 함께 해서 지금 사 년 되신 분들, 또 우리 힐링가족 되기 전에도 혼자서 칠, 팔 년, 십 년 하신 분들 뭐 계실 겁니다. 주식 투자를 시작한 후에 주가의 등락, 주가의 등락이 없는 시장이 어디 있어요? 그렇죠? 항상 있어요. 특히 주가의 하락 시에 근심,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거나 하는 일, 이 직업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면 본인에게 심각하게 자문을 해보세요. 제가 몇 년 전에도 이렇게 자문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내가 하는 일까지, 밤에 잠자리까지, 이 잠자리까지 설칠 정도, 그러면 이렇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면 일상생활에 본인 자신에게 심각하게 자문을 해보세요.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돈을 이렇게 주식 투자로 증식시키려고 했어요. 주식 투자를 왜 시작했습니까? 개인 투자자들에게 주식시장은 절대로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. 근데 우리는 지금 일심단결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지금 가장 올바른 방법으로 정말 가장 편하게 하는 방법이에요, 지금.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 주식시장 너무너무 무서워요. 만만한 것 절대 아닙니다. 주식을 사면 항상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? 아니죠. 절대 아니죠. 주식을 사면 나는 절대로 손해 안 봐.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? 절대 아니죠. 또 주식을 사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, 그렇게 생각했어요? 절대 아니죠. 다. 돈을 덜 벌더라도 편안하게 두 다리 뻗고 잠잘 수 있는 것이 훨씬 낫지 않습니까? 돈을 덜 벌더라도 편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인생을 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. 직장에서 일하면서 주가 하락에 대한 근심, 초조, 걱정 이런 걸 한다든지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돈 걱정, 주식 걱정을 한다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하죠. 다시 한번 본인에게 자문을 해보세요. 저는 이제는 그런 분들이 별로 안 계시리라 저는 믿고 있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벌써 함께 하신 지가 몇 달 안 되시는, 새로 시작하신 지 우리와 함께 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몰라도 그 외에는 다들 일, 이, 삼, 사 년 됐잖아요. 마인드가 이제 제대로 형성이 됐을 것입니다. 또 가끔 저는 꼭 여러분들께 특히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꼭 여러분들께 마인드 형성을 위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.